이건 보기 전에 시세 먼저 볼게요. 단일 평수 단지 아파트예요. 비단마을 영풍마드레빌, 수원시 장안구에 있는 아파트인데 이 단지는 전부 다 46평 단일 평수예요. 제일 저렴한 게 6억 7천부터 나와 있습니다. 6억 9천, 7억 이렇게 쭉 나와 있고, 지금 매물도 9개 나와 있네요. 9개. 전세는 없고 월세도 없고. 어쨌든 제일 저렴한 게 6억 7천입니다. 일단 2층이죠. 1층, 2층 이게 6억 7천, 6억 9천 이렇게 나와 있어요. 그 다음부터 이제 3층 이상은 전부 다 7억부터 시작하고 딱 딸랑 이렇게 7억까지가 딱 4개 있고, 그 다음부터는 7억 5천입니다. 자, 1월 7일 날 3차인데 두 번 유찰됐어요. 어떤 이유가 있겠죠. 그 이유를 한번 되짚어 보기 위해서 이 물건 한번 소개해 봅니다. 자, 등기부를 보니까 하나은행 6억 2천 있어요. 채권 최고액이. 한 5억 정도 빌린 거겠죠. 그 다음에 다른 사람 한 명이 전입이 돼 있어요. 2010년 10월 18일로. 그래서 빠르죠. 이 금저당보다 빨리 있죠. 그래서 이 사람을 선순위 임차인으로 보기 때문에 사람들이 입찰을 꺼려 하는 겁니다. 과연 그럴까요? 일단 첫 번째 단서. 자, 하나은행이 6억 2천 채권 최고액으로 빌려줬다는 뜻은 아무도 없다는 뜻이거든요. 일단은 은행 입장에서는 임차인이 만약에 있다면 이 정도 금액 안 빌려줍니다. 절대 빌려줄 수가 없어요. 만약에 이제 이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무상거주 확인서 이런 각서 같은 거를 받아뒀을 겁니다. 은행에서는. 하지만 우리 입찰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모르죠. 이 상황을 모르기 때문에 에이, 안 하고 말지 하고 꺼리게 되는 겁니다. 자, 그렇다면 2010년도 그 전세금액 신고된 내역을 또 한번 찾아볼 수도 있어요. 저는 그렇게 하고 싶진 않아요. 이 물건 같은 경우는 거의 확실한데, 지금 그 현황조사서에 보면은 소유자의 동거인으로 되어 있대요. 임대차 관계 불분명 해가지고. 그렇다고 또 모험을 할 수는 없잖아요. 근데 이제 이 소유자가 어떻게 보면은 바보? 뭐 그럴 수도 있습니다. <laughs> 자, 주민등록상에는 이 소유자가 같이 살고 있는 걸로 되어 있는데, 만약에 뭐 방 하나를 뭐 어떻게 또 전세를 줘서 확실한 임대차 관계를 맺어가지고 그거를 또 입증을 해야 됩니다. 낙찰자한테 입증을 해야 선순위 금액을 받을 수 있는 거고, 그 다음에 그 당시에 돈이 오간 게 있어야 되고, 그 다음에 부동산 직인도 어느 정도는 있어야 확실한 증빙이 될 겁니다. 물론 은행에 주장하는 거는 무상거주로 주장하고 낙찰자한테는 유상으로 주장할 수도 있겠죠. 이제 뭐 그런 부분을 과연 법률적으로 다투고 갈 것이냐, 힘듭니다. 소유자 입장에. 그리고 경매 당하는 소유자들 잘 아셔야 할 게 뭐냐면은, 자, 낙찰자를 고마워해야 돼요. 자기 집을 가장 비싸게 낙찰받아주는 사람이기 때문에. 가장 비싸게 낙찰받아줬다는 뜻은 자신의 채무가 그만큼 줄어든다는 뜻이에요. 그걸 아셔야 되는데 왜 낙찰자한테 트집을 잡는지. 바보 같아서 그래요. 바보 같아서들 다. 자, 그만큼 채무를 줄여주기 때문에 지금 이 집 같은 경우도 무상거주라고 신고서를 하나 제출을 해줘야 이 집이 높게 낙찰이 되죠. 높게 낙찰이 돼야 빚이 줄어들죠. 하나은행에 대한. 이렇게 만약에 반가격까지 떨어져 가지고 굉장히 낮게 낙찰이 돼버리면은 다 손해예요. 이득 보는 사람은 낙찰자밖에 없어요. 물론 여기서 이제 걸고 넘어지고 하면은 어느 정도 시간은 걸릴 수 있고 법정 다툼은 있지만 결국은 낙찰자가 이깁니다. 그런 시간적 손해를 감안하고 싸게 받으면 좋은 거죠. 낙찰자 입장에서는. 몇 억이 뭐 그냥 들어옵니까? 지금 현재 시세도 거의 7억 돈인데 이 가격에 이제 두 번 유찰됐으니까 사람들이 달려들 거예요. 저와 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래? 그럼 싸게 받은 다음에 일단 소송 준비를 하자. 소송할 수 있으면 하는 거고, 아니면 감사한 거고, 몇 억을 더 버는 거고. 자, 소유자들도, 경매 당하는 소유자들도 잘 생각하셔야 돼요. 내 채권, 채무 관계를, 내 빚을 더 줄이는 방법이 어떤 것인가를 잘 생각을 해야 됩니다. 물론 자포자기하고 뭐 신용불량에다가 뭐 파산 뭐 이 정도까지 생각하는 사람들은 상관없겠지만은 그래도 빚은 더 줄여주는 게 더 나중에 좋습니다. 분명히 나중에 후회들을 합니다. 아, 그때 좀 줄일 걸. 줄이려고 어떤 뭐 이 물건 같은 경우는 무상거주를 빨리 신고를 해버릴 걸. 그러면 이 2차 때 낙찰이 된단 말이에요.
굳이 3차까지 안 넘어옵니다. 이런 물건은. 자, 다 아셔야 돼요. 경매를 당하는 사람이나 경매를 하는 사람이나 이런 물건 많이 들어올 것 같아요. 1월 7일 날.